잠깐 잠시 좀요. 영상을 하고 와야겠어. 왔습니다. 다시 가볼까? 힘내서 54%쯤은 앞으로 7판? 6판만 연속으로 이기면 돼.
좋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야.
니샤.
혹시 몰라, 내가 6연승 7연승 할 수도요?
에너지
보시고
제이 파이어 어둠 및
또 에너지링 같은 거 쓰려고 임팩트 해머나.
제이 파이어
또 마나 모으려고 하시네 이분. 또 가면 또 체인 fireball 쓸 것 같단 말이지. 메타 몸 약하다. 이분 몸 약하다. 의외의 유리대포였을지도 몰라. 됐고 천천히 해봅시다.
제이 파이어 에너지 중
오이씨 깜짝이야.
이나 오로라 미스틱
어디?
동선아 시시한 녀석들 뿐.
이제 다시 연승 시작이다 이제.
뭐야 귀찮게. 응? 전투?
아, 봅시다.
갈래 갈래.
결국 제네시스까지 나왔네. 이러면 결국 진짜 그건데요? 4에서도 다 만났는데? 오늘? 나인 만나고 모탈 만나고 룸마 만나고 그중에서 유일하게 룸마만 못 이긴 것 같은데? 지금까지? 아, 저거 진짜 연기 같은 거 날리면서 싸우는 거.
능력. 그것은 언젠가
맞아라! 찻!
누가 그래?
거기에
아우 까비. 우 빼주고 어주고 어림 없다고! 아, 안 닿았어. 세 번째 공격이.
원초의 모습으로 되돌아가.
버텨.
조금 더 보람을 느끼게 해줘.
어디?
여기까지가 나의 길.
재밌었어.
58%. 42%까지 가봅시다. 한번. 미국 열렸네, 와중에.
뭐야, 귀찮게. 응?
가자. 브리킨. 슬로우 스타터 기억해. 지금은 그냥 맞는 거야. 이제 천천히 이제 시작하는 거야. 천천히. 게임은 이제부터 시작이야. 보시고. 자, 버틸 수 있어요, 지금. Nice Eclipse. Nice, 잘 피했다. 빠졌고, 뺐고, 천천히, 천천히. 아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풀그 나이스. 잘했어, 풀그. 아이, 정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끝까지. 시스템이 날 돕고 있다. 아직 게임은 끝나지 않았어. 오케이, 좋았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안 죽었어. 아우, 까비. 나이스. 나이스 풀그. 좋아, 좋아. 나도 초신속이다, 그러면.
에라이! 오.
낯짝.
17포. 33포 이제. 어머야? 이분 또 왜 여기 있냐?
이번엔 날 실망시키진 않을 거지?
가자. 그래, 아까 센추 상대법 아까 가까이 가야 되는 거. 아, 잠깐만, 접근을 안 해주는데 이분이?
봐주세요.
아이, 많아 씨. 이 상태에서요? 길출 가능합니다. 아, 두두두 쓸걸 그냥.
각오는 되셨나요?
또 이제 매그넘스 쓰려고 저분. 버텼다 버텼다 버텼다. 좋아 좋아 좋아. 아, 뭐 내려 찍는 거에도 스트레치가. <laughs> 닉네임 말씀해주시면 초대드릴게요. 끝나고 이거.
각오는 되셨나요?
아, 진짜. 아니, 이거 시참대전 아니라고. <laughs> 아니, 시참대전 아닌데 이거.
조금 더 보람을 느끼게 해줘.
어?
라비 썬더!
어? <laughs>
좋아. 전보다 얼마나 나.
아니 뭐야.
핫, 둘, 셋. 좋아. 재밌는 거 하러 갈까, 니샤?
그 일부러 맞다가 라비썬더에 한 번에 휩쓸린 것 같은데? 아, 맞다. 이거 끝나고 초대해드리고 했는데 잠깐만요. 매수한 거 아닙니다. 혹시나 말씀드린 거지만은 저런 결말로 끝나면 뭔가 찝찝하잖아 내가 또.
강렬하게 빛나는 수호석의 광채.
이거 뭐야?
이것이 저의 각오입니다.
환상의 호야 확인.
오로라.
아니 언제 내가 그랬어? 지금 기수로 이상한 정신공격하지 마세요 지금. 지금 집중해야 되는데. 아, 음의 no no, 음의 no no.
당신의 감사에 더욱 큰 보답이 되게.
저 거짓말이에요 저거. 내가 언제 그랬어?
폴링 라이트!
으아, 느려.
릴라이트!
아우, 야야야. 자꾸 저거 이상한 거 이상한 거 이상한 거. 선구자의 문장.
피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릴라이트!
아, 쇼크 뭐야?
리코셰!
아, 정말 기묘하게 움직이네.
갤럭시!
폴링 라이트!
으악, 쇼크. 어림없지. 나 빛저항 높다고?
이너 오로라!
리코셰.
아, 자꾸 이상한 곳으로 날라가.
갤럭시!
힐하지 마!
시시한 녀석들 뿐이잖아.
오케이, 82% 이제 초대드려야지. 대주지는 말고 그냥 만나면은 서로 잘 붙어봅시다. 그건 너무 내가 죄송하기도 하고
이번엔 날 실망시키진 않을 거지?
내 손으로 올라가는 그런 건 아니어 같아서 다음에 한번 멋진 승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금 스네치 때문에 좀 빡칠 뻔했는데 <laughs> 마나가 안 차가지고.
슝!
어우 씨. 스노바야 심지어. 빼주고 X로 잡아 그냥 어떻게든. 할 수 있어. 천천히. 하지만 체력이 낮을수록 뭐야?
조금 더 부담을 느끼게 해줘.
왜 마나를 모으고 있지? 불안하게? 응? 뭐지? 이상한 짓 한다 이분. 뭐지? 마나를 엄청 빠셨는데? 가면 안 될 것 같아. 이상한 짓 할 것 같아 저분.
오로라! 슝!
아, 첸기프 있나 혹시?
미스틱!
으차! 으이!
시시한 녀석들 뿐이잖아.
왜 안 쓰시는데? 어쨌든 91번 뭐야? 뭐지 이거 혹시 예고장 같은 건가?
뭐야, 귀찮게.
아, 테버 견뎌보자 좀 제발.
갈래, 갈래!
제발. 넌 할 수 있어.
에이! 발차!
이분이 아까부터 마나를 모으니까 안 되겠어.
라비 썬더!
마나를 못 모으게 해야지 그냥.
슝! 미스틱!
절대로 테버 못 키게 만들어주겠어. 안 맞았다. 한개 피하고. 와우. 데미지가 많이 아픈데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갤럭시!
아씨. 으아. 어딜 가냐? 가냐? 아! 야, 어떡해! 아니 이게 말이 돼? 아니. 야 잠깐 이거 캡처해둬야겠다. 잠깐만. 캡처해둬. 한다. 오 씨!
날 즐겁게 해줄 준비는 됐어?
템버트스. 이겨야 돼. 이겨야 한다. 최종 관문이다. 언제나 내가 꼭 트스를 가려고 하면은 로제가 방해했었지. 이번엔 템버야? 지난번에 불매더니?
우랴!
그리고 템버가 머스킷 쓰더라고요. 핸드 캐논 안 쓰고.
에이, 발차!
피해. 오, 뭐 저런 것까지 쓰시네? 네우 같은 거? 아야. 오, 뭐야 저거. 으차! 빠져주고. 어시고. 안 가요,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이상한 거 쓰면 안 가, 안 가, 안 가.
안녕!
우라차!
아이고.
스카야!
어이씨고.
이건 선물이야.
으아! Change Extruder 뭐야? 아, 체인지래. 저 일반 Extruder 뭐야?
좌표 설정 완료.
오, 이상한 거 설치해요. 저한테 레이저 쏴요, 레이저. 아, 야, 뭐야, 레이저 안 맞았잖아. 왜 저따 갔어?
스카야! 오로라!
아, 제발.
이건 선물이야.
아, 아니야, 92%. 야, 한 번 이기면 돼. 이번에 진짜 한 번 이기면 돼. 기회 있어, 아직? 아직 기회 있어. 할 수 있잖아. 아직 92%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
하, 이번엔 날 실망시키진 않을 거지?
가자.
레오!
아, 잠만, 이분 아까 그 촉각하셨다는 그분 아니야, 이분?
Mutual
에이.
하염없이 떠도는 별이 되어라!
아유, 왜 이렇게 아파, 근데 와중에?
Mutual reflection! 별의 조각으로 엮어낸 길을 보여줄게.
미지의 세계가 펼쳐져.
시리우스!
이렇게 뭐 이겨봐야 뭐 돼? 아, 까비. 마이트라비 먹으려 했는데. 전 24%네요. 왜 항상 내 공대 트스 도전은 왜 항상 초반엔 좋고, 이게 참 기승전결이 쩐다니까요. 아니, 호기롭게 시작함. 이제 기 부분 이제 호기롭게 시작해. 승 이제 완전 이제 계속 마이 구간에서 헤매. 이제 전 이제 마이 구간에서 헤매다가 이제 최고점에 찍어. 결 이제 곧 최고점 찍고 어떻게 야피페 마냥 귀신같이 뚝 떨어져. 어떻게. GG. 이겨야겠다 이번에도.
여기서 한 번 더 예고하겠습니다. 이제 어디야? 벨페 언제지? 대전 벨페가? 7월 그쯤인가? 7월 4일이네. 7월 4일 전에 제가 두 번 더 도전해볼게요. 한번. 두 번 도전해볼게요. 지금 첫 번째 도전 때 80%, 70% 가고, 이제 80%, 이제 두 번째 도전에서 90% 찍어보고, 세 번째에서 이제 90% 찍었어. 99%. 그러면 이제 네 다섯 번째 분명히 성공할 수도 있단 말이죠. 그때 다시 도전해본다 이제. 하.